여러분, 오늘 정말 충격적인 사연 하나 들려드릴게요. 결혼 삼 년 차 며느리 수진 씨. 전세 만료로 고민하고 있을 때 시어머니가 갑자기 불러내더라고요. 수진아, 우리 강남 아파트 물려받고 싶지? 이십억짜리야. 헉, 갑작스러운 제안. 하지만 역시 조건이 있었죠. 매달 이백만 원씩 내 통장에 넣어줘. 그리고 민호는 절대 모르게 해. 수진 씨는 고민했지만 결국 승낙했습니다. 이십억짜리 아파트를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 거래 같았거든요. 그날부터 비밀스러운 이중생활 시작. 용돈 아끼고 부업까지 해서 매달 성실히 이백만 원 입금. 남편이 왜 이렇게 절약해? 물어봐도 집 마련하려고라고 둘러댔어요. 여섯 개월, 일 년. 명의 이전은 언제 해주시나요? 아직 시기상조야. 그런데 일 년 후 운명의 날. 남편이 우연히 통장 내역을 보게 됐어요. 여보, 매달 이백만 원 어디다 보내고 있어? 결국 모든 걸 털어놓은 수진 씨. 남편은 당장 시어머니께 전화했죠. 엄마, 이게 무슨 일이에요? 그런데 시어머니 대답이 충격. 아, 그거? 미안하다. 집은 이미 내 형한테 넘겨줬어. 여섯 개월 전에. 뭐라고요? 천사백만 원은 어떻게 된 거죠? 그냥 용돈으로 썼어. 원래 며느리가 시어머니 용돈 드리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 어이없어서 말이 안 나와요. 집도 없고 돈도 없고 신뢰도 깨지고. 더 충격적인 후일담. 형님도 시어머니한테 관리비 명목으로 돈을 계속 주고 있었대요. 온 가족이 당한 거죠. 현재 수진 씨 부부는 상담받으며 관계 회복 중이고 시어머니와는 연락 두절. 그 천사백만 원? 이미 다 썼다며 돌려줄 생각 없다네요. 여러분, 아무리 가족이라도 배우자 몰래 하는 거래는 절대 금물. 세상에 공짜는 정말 없어요. 이보다 더 막장인 사연이 또 있을까요? 다음에 또 만나요.